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U-Net 구현으로 배우는 딥러닝 논문 구현 with TensorFlow 2.0 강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Net 구현으로 배우는 딥러닝 논문 구현 with TensorFlow 2.0 강의 같은 경우는 인프런에 출시한 강의고요. 네, 그래서 본 강의에서 배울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은 이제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이라는 컴퓨터 비전 문제 영역이 있는데 해당 문제 영역을 딥러닝을 이용해서 해결하고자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고 가장 기초가 되는 이 U-Net 모델을 TensorFlow 2.0을 이용해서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구현해보는 강의이고요. 네, 그래서 이 U-Net 모델에 대한 자세한 구조와 손실함수 이런 것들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전부 다 살펴볼 거고요. 네, 그리고 이 U-Net 모델을 이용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이 semantic image segmentation 문제가 어떤 영역들에 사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강의에서 배운 U-Net 모델을 이용해서 다양한 semantic image segmentation 문제 영역을 해결을 해볼 거고요. 네, 그래서 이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이라는 문제 영역을 잘 활용하면은 다음과 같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으로 의료 영상, 지금 이건 이제 뇌 이미지인데 뇌 이미지에서 종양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을 위한 U-Net 모델 같은 걸 이용해서 자동으로 이제 찾아서 해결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의료 영상 부분에 U-Net을 이용한 semantic image segmentation 딥러닝 모델을 이용하면은 사람이 기존에 이렇게 하나하나 종양이 있는 부분을 찾던 과정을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더 저렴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게 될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자율주행 같은 문제 영역에서도 차량이 카메라를 탑재하고 카메라가 이제 보는 부분에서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을 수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 내에서 사람이 있는 부분이랑 신호등이랑 뭐 앞차와의 어떤 위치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을 자율주행에 같이 응용하게 되면은 이런 카메라 내의 다양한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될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위성 영상 분석에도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이 활용될 수 있는데 위성 영상으로 찍은 이미지 내에서 주차장이 어딘지, 뭐 주차장의 차량 대수가 뭐 얼마인지, 아니면 이 지형에 대한 어떤 파악 이런 것들에 이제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영역들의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을 활용하실 수 있는데 그때 이제 가장 기초가 되고 가장 많이 활용되는 딥러닝 모델이 저희가 강의에서 학습하는 U-Net 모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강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은 저희가 딥러닝 컴퓨터 비전 엔지니어로 취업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 대부분의 기업에서 딥러닝 컴퓨터 비전 엔지니어의 자격 요건으로 기계학습 분야, 인공지능 분야 논문을 읽고 그거를 이제 실제 TensorFlow 코드 같은 걸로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몇 개 회사에서 머신러닝 엔지니어 지원 자격 요건을 제가 실제로 가져온 건데 이제 대부분의 회사에서 이 지원 자격 요건으로 이제 최신 논문을 빨리 이해하고 구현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이제 요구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강의에서 이제 U-Net 논문을 바닥부터 실제로 논문을 같이 읽으면서 코드도 이제 완전히 바닥부터 같이 구현을 해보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딥러닝 논문을 코드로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U-Net 모델을 예시로 차근차근 하나씩 학습을 해볼 거고요.
네, 그리고 최신 딥러닝 기법 같은 경우 이제 논문 형태로 많이 출판이 되게 되는데, 이런 논문 같은 것들을 많이 읽어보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은 원 논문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데, 그래서 저희 강의에서 이제 U-Net 논문을 다운로드 받아서 그 논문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같이 읽어가면서 딥러닝 논문을 읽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파악하는 방법과 테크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 강의에서는 U-Net 논문을 읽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지만 방법론을 학습을 해두시면은 추후에 다른 딥러닝 논문이 나오더라도 이 강의에서 이제 학습한 논문 읽는 테크닉을 이용해서 비슷하게 논문을 쭉 읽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기르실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이 U-Net 모델 같은 semantic image segmentation 모델이 가장 많이 활용되는 분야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의료 영상 분석 같은 것들에 많이 활용이 되게 되는데, 강의에서 이제 ISBI 2010이라는 이 세포가 있는 부분을 semantic image segmentation으로 구분하는 이런 의료 영상에 대한 semantic image segmentation 모델을 U-Net으로 직접 구현을 해보면서 의료 영상 분야의 딥러닝 U-Net 모델을 같이 실습을 진행을 해볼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의료 영상 외에 범용적인 데이터라고 볼 수 있는 옥스포드 IIT PET dataset이라는 다른 범용 dataset에 대해서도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을 수행을 해볼 거고, 네, 그래서 추후에 다른 dataset에 대해서 U-Net 모델을 이용해서 semantic image segmentation을 수행해보고 싶으실 때도 강의에서 학습한 내용과 코드를 토대로 데이터만 조금 변경을 하시면은 비슷하게 segmentation을 수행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강의 특징 네 번째로는 저희가 딥러닝을 이제 실무적으로 응용을 한다라고 할 때 보통은 저희가 직접 구현을 해서 그 구현체를 사용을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이제 구현해서 오픈소스로 공개해 놓은 오픈소스 구현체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런 다른 사람이 구현해서 공개해 놓은 코드를 사용한다 할지라도 저희가 원 논문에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거를 내가 직접 바닥부터 한번 구현해 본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이 이제 구현해 놓은 코드를 가져다 사용하실 때도 더 자신감을 갖고 전체적인 맥락과 이제 내용을 잘 파악하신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구현한 코드 구현체를 가져다 사용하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논문을 읽고 해당 논문을 바닥부터 코드로 구현해 보는 경험은 다른 사람이 이제 코드를 가져다 사용할 때도 그런 것들을 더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제 튼튼한 기본기가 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수강 대상으로는 다음과 같은 분들을 가정하고 강의를 제작을 하였는데요. 이제 딥러닝 논문을 읽고 구현한 능력을 기르고 싶은 분, 그다음에 딥러닝 연구 관련 직종으로 취업을 원하시는 분, 인공지능 딥러닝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싶은 분, 인공지능 대학원을 준비해보고 싶은 분, 그다음에 이제 딥러닝 관련의 지식을 이제 얕은 층의 어떤 추상화된 레벨이 아니라 바닥부터 탄탄하게 기본기를 다지고 싶은 분들을 가정해서 강의를 제작을 하였고요. 네, 그리고 강의 선수 지식으로는 제가 출시한 다른 딥러닝 기초 강의인 TensorFlow 2.0으로 배우는 딥러닝 입문, 이 강의를 수강하시거나 이 강의에서 이제 다루는 내용에 준하는 지식을 기초 지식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강의를 제작을 하였고요. 혹시 이제 딥러닝이나 TensorFlow 2.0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으시다라고 하면은 이 해당 선수 강의를 먼저 수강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본 강의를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U-Net으로 배우는 딥러닝 논문 구현 with TensorFlow 2.0 강의에 대해 소개를 드렸고요. 네, semantic image segmentation 모델의 핵심 모델인 U-Net을 바닥부터 구현을 해보면서 실력을 차근차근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도록 강의를 알차게 준비하였으니까요. 네, 부디 강의를 통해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